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021학년도 2학년 청소년 체조 마지막 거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청소년 체조를 우리가 가볍게 뛰기, 팔 운동, 팔다리 운동, 가슴 운동, 옆구리 운동 이렇게 5가지 했었는데요. 복습 한번 하고 그 뒷부분 다시 연결해서 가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동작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앞 시간에 했던 건데, 물론 이제 익숙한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잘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지만 그래도 박자랑 이런 것들 맞추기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 번씩 보면서 그 자리에서 일단은 처음에 설명할 때는 자리에서 그냥 뭐 팔 동작이나 어깨 동작 혹은 리듬만 좀 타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할 때는 다 같이 한번 하면서 연습을 하도록 할게요. 자, 청소년 체조 마지막 거 이제 6단계에서 10단계 있는데, 저희는 이제 6단계 이제 등배 운동, 몸통 운동, 뜀뛰기 운동, 온몸 운동, 숨쉬기 운동 이렇게 오늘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배 운동은 일단 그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층간소음은 주의하셔야 되겠죠. 모든 걸 저희가 이제 뛰어서 뛰는 동작들이 많고 활동하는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뒤꿈치 가지고 쿵쿵거리고 하면 위층에서 올라와요. 아래층에서 올라와요. 그러니까 층간소음 조심해 주시고, 자, 리듬은 경쾌하게 해주시고 무릎 반동을 활용해 주시고 동작은 크게 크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팔을 뒤로 이제 쭉쭉 뻗어주고 이제 당겨줄 때 무릎은 같이 덩달아서 굽혀주시면 됩니다. 영상 보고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것도 몸 동작을 크게 무릎을 굽혀주고 내릴 때 굽혀주고 다시 위로 올려서 당겨줄 때는 반동을 무릎을 살짝 굽혀주면서 반동을 주시면 됩니다. 이거 역시 팔 동작을 크게 크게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책상이라든지 그런 거 뭐 어디 부딪힐 만한 것들은 좀 정리를 해주시고요. 공간이 좀 넓은 공간이 있는 데서 활용을 해주실 수 있도록 하시고, 혹은 여건이 그렇게 되지 않아서 주변 이제 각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방 구조상 여건이 되지 않은 친구들은 최대한 안 다치도록 어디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할 수 있도록 하시고, 앞서 얘기했겠지만 양말 신고 하면 미끄러져서 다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은 양말은 신지 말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수족냉증 때문에 뭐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조금만 참아서 이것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몸통 운동이에요. 이거 내미는 발에 반대손이 닿도록 해주시고 무릎을 리듬감 있게 해주시고 시선은 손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보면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 역시 이제 몸을 이제 돌려서 땅 두 번 찍고, 아니, 그러니까 발 두 번 찍고, 오른발 두 번, 왼발 두 번, 오른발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왼쪽 하늘, 오른쪽 하늘 이렇게 쭉쭉 뻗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역시도 갑자기 우리 앞에 책상이나 이런 게 있는데 갑자기 고개를 확 숙인다든지 그렇게 해서 머리 찌는 일 없도록 하시고, 이건 팔을 쭉쭉 펴주시고 무릎도 최대한 펴주세요. 그래야 스트레칭, 뒤쪽 스트레칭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쭉쭉 뻗어서 해주시고, 혹시 유연성이 내가 많이 부족하다 하는 친구들은 이거는 조금 꼭 발끝에 안 닿아도 되니까 닿을 수 있는 데까지만 내려가세요. 왜냐면 이게 반동을 주기 때문에 잘 안 되는데도 유연성이 부족하는데 반동을 줘서 세게 하게 되면 잘못하면 인대나 근육이 좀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안에서만 해주시면 되고, 팔을 넓게 넓게 뻗어주면서 몸을 돌려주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허리를 튼다라고 했을 때 허리 디스크 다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손을 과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들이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뭐 책상이라든지 부딪혀서 손톱 나가거나 손가락 골절 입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안전에 조심하시고 리듬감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는 뜀뛰기 운동인데, 왼발을 구르며 시작을 하고 오른발과 양손을 오른쪽으로 발은 두 발자씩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영상 한번 보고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는 다리가 시계추처럼 좌우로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데, 이때 이거 조금 우리가 이제 너무 흥에 겨워서 리듬 탄다고 혹은 너무 방정맞게 점프를 하다 보면 잘못하면 미끄러집니다. 그러니까 절대 미끄러지지 않도록 중심을 좀 잘 잡아주실 수 있도록 하시고, 너무 다리 반동을 크게 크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옆으로 가져 중심 잃고 그냥 훅 꼬꾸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크게 다쳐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전체적으로 해보면, 저도 이거 해봤는데 저도 이게 좀 박자를 몇 번 많이 틀리긴 했는데, 이거 박자 맞추기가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그냥 좌우로 몸을 흔드는 건 괜찮은데, 그 다음에 이제 박수 치는 거, 박수 4번 치는 거, 2번 치나요? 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좌우로 4번 이제 움직이는 거, 이렇게 하다 보면 박자는 조금, 이 박자는 맞추는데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건 연습이 조금 필요할 거예요. 그냥 대충 보고 아 이런 동작이구나 하는 것보다는 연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온몸 운동인데요. 발은 가볍게 뛰기와 동일하고, 팔은 수평으로, 처음엔 수평으로, 다음은 수직으로 원을 그린다. 부드럽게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약간 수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평영하듯이 이제 앞으로 평영하듯이 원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위로 평영하듯이 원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시선은 마찬가지로 앞으로 할 때는 정면, 위로 할 때는 위로 봐주시면서 하면 됩니다. 이것도 한번 영상 보면서 설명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는 앞에 우리가 가볍게 뛰기랑 동일한 동작의 발 동작이 있기 때문에 층간소음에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앞서 얘기했지만 뒤꿈치에 힘을 실어가지고 쿵쿵쿵 찍게 되면은, 물론 여러분들한테도 그 성장판이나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관절이라든가 이런 게 충격이 가기도 하지만 아래쪽에도 울리니까 뒤꿈치는 살짝 들어주시고, 그냥 그 다음에 뒤꿈치를 뒤로 최대한 높게 올려, 최대한 높게는 아니지만 가볍게 경쾌하게 띄워주신다고 생각하면서 이제 상큼하게 띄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으로는 한 번, 두 발 할 때 손이 두 박자에 한 번 쪽 갖다 앞으로 수평으로 그려주고, 그 다음에 두 박자에 수직으로 위로 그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동작들이. 자, 그리고 마지막은 설명할 것도 거의 없지만 숨쉬기 운동입니다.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그래서 상체는 넓혀서 숨을 마시고 내쉴 때는 상체를 모으고, 그래서 최대한 몸을 쭉 펴줬다가 살짝 구부러줬다가 최대한 크게 해줬다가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영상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 할 때는 팔 동작을 너무 크게 벌리지만 가슴을 쭉 펴주면서 우리가 내가 내 방에 우리 집에 있는 공기를 모두 다 마셔버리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쭉 숨 들어 마셔주고 내쉴 때는 몸을 살짝 구부려면서 내 모든 숨을 내뱉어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쭉 내뱉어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역시 너무 과한 호흡을 하게 되면 잘못하면 현기증 일어날 수 있으니까 너무 과하진 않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역시 뭐 박자에 맞춰서 천천히 진행해 주시면 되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리고 다음 지금 여러분들 한번 이제 한 번씩 어떤 동작들인지 봤으니까 우리가 천천히 하기 할 거거든요. 이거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그 어려운 동작들 없으니까 한번 가볍게 일어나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작들이 다 어려운 건 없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1번부터 10번까지 다 나갔는데, 제가 동작들은 그렇게 어려운 거는 없지만 우리가 좀 집에서 가정에서 좀 뛰어야 되는 동작들도 많고, 그 다음에 좌우로 조금 움직인다든지 아니면은 몸을 크게 흔들어야 된다든지 이런 동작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하실 때는 꼭 안전주의하세요. 너무 이거 흥에 겨워가지고 이거 과하게 하다가 잘못하면 넘어지거나 부딪히거나 뭐 어디 찢어지거나 하면은 그래 안 되니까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고 최대한 경쾌하게 상쾌하게 상큼하게 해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그래도 안전할 수 있도록 안전한 범위 내에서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다음 영상으로는 우리 수행평가를 해야 되니까 수행평가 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기준으로 해주시면 되고, 앞서 얘기했지만 이거를 그대로 틀어서 해주셔도 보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우리는 항상 왼쪽이 먼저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이거는 저희가 수행평가 기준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소년 체조 가볍게 뛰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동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광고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공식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영상이 작년에 만든 거에 비해서 상당히 촌스럽긴 하죠. 하지만 일부러 우리가 앞에 이거 커튼이랑 이건 좀 연출을 그 목소리에 맞춰가지고 조금 옛날 분위기를 내서 일부러 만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하실 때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동작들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쉬운 동작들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연습을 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이렇게 따라 하실 수가 없습니다. 리듬이나 박자감이 좋은 친구들은 뭐 바로바로 따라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닌 친구들은 이거, 그리고 저희가 이걸 틀어서 이걸 보면서 하고 해도 된다고 하니까 뭐 여러분도 뭐 그냥 아예 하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있다가 나중에 수행평가 제출할 때 그때 잠깐 그거 보면서 컨닝하면서 하시면 정말 티 많이 나요. 이거 다 외워서 하지 않고서는 정말 티 많이 나고, 외워서 해야만 이거를 그냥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그냥 그 동작을 하는 거지, 계속 본다고 하면 앵글에 그게 다 컨닝하고 있거나 쳐다보고 있는 게 다 잡히고 그 박자에 조금씩 조금씩 늦거나 그 다음 동작이 약간 버버벅거리거나 이런 것들이 정말 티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좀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되고, <clears throat> 약간 익숙해지지 않고서는 약간 하실 때 약간 어색한 부분들이 정말 많이 보이니까 집에서 이거 좀 대충 보고 아유 나중에 그냥 찍을 때만 한 번에 하면 되지 뭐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꼭 집에서 연습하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 위험하지 않도록 주변 항상 정리정돈 해서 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역시 이제 마지막 우리 무리한 연습은 뭐 그다음 외부 연습은 지양해 주시기 바라고, 집 안에서만 하되 최대한 안전한 환경을 만드시거나 주변을 정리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 혹시 여기저기 여건이 안 되고 여기저기 뭐 상황이 안 된다 그리고 꼭 나는 화장실에서라도 찍어야 되겠다라고 하시면은 찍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앞서 얘기했지만 저희가 평가 끝나고 하면 저희가 이거는 뭐 어디에서 수업 자료로 사용하든지, 옛날에 저는 이제 꾸미기 체조나 이런 거 했을 때는 좀 잘 된 영상들은 제가 이제 그 꾸미기 그 다음 학년들을 위해서 약간 예시로 사용을 했어요. 근데 지금 영상은 누군가한테 보여주거나 절대로 하지 않아요. 저희 그냥 윤소미 선생님, 작년에 찍어주셨던 윤소미 선생님만 매년 고통을 받으실 거고, 여러분들 영상은 절대 그 뒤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평가하고 점수 다 내면 바로 삭제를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외부에 이게 노출이 될까봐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희가 이걸 보면서 아, 선생님이 그래도 보잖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이거를 한 학년에 350명을 다 일일이 그 검토를 하고 계속 그걸 소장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기억도 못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찍었는지 뭘 했는지 기억도 못해요. 그러니까 뭐 저희한테 이런 거를 보내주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나 이런 거는 따로 느끼실 필요는 없고, 그냥 편하게 보내주시고, 저희도 이거를 일일이 다 이거 보면서 그 성적을 매기려고 하다 보면 저희도 이제 기억도 나지도 않고 정신 없어요. 그래서 누가 누군지도 잘 모르고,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최대한 밝고 경쾌하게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출 기한 남기면은 그때 맞춰가지고 꼭 잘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한 넘겨서 감점되면 제일 아까운 거니까 기한 넘기지 말고 미리 준비했다가 기한 내에만 꼭 제출해 주시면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이나 건의사항은 오프라인 등교해서 양승복 선생님한테 질문하셔도 되고, 그거 아니면은 제 메일로 개인적으로 건의를 해주시면은 제가 양승복 선생님한테 전달해 줄 수도 있고, 혹은 제가 답해 줄 수 있는 거는 제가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변경되는 학사 일정에 따라서 수업 내용이나 평가 계획이 조금 변동될 수 있지만은 앞서 말했듯이 올해는 크게 변동되지는 않을 것 같고 이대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저희가 이제 등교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이론 수행평가 관련해서 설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 집에서 연습 조심히 잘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등교에서 뵙겠습니다.